자, 이슈포커스 시사 풍향계 기호일보 한동식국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한동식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도 수도권 매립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신창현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사장이 또다시 여론의 도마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언론에 쓴 기고문이 문제가 됐다고 하는데, 자, 어떤 내용입니까?
네, 수도권 매립지와 관련해 최근 가장 핫한 인물입니다.
예.
얼마 전에도 2025년 종료를 추진하는 인천시 입장과 달리 매립지 연장 필요성을 주장하는 기고문으로 문제가 됐었는데요.
예.
당시 주민들은 신 사장의 기고 내용에 항의해 차량 시위를 벌이면서 신 사장의 사장직 사퇴를 촉구하는 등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도 모 언론에 2025년 매립지 종료의 불편한 진실이라는 글을 기고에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예.
신 사장은 기고문을 통해서 수도권 매립지 공사의 인천시 이관과 주변 지역 개발 사업 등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책임이 인천시에 있다는 취지로 글을 써서 또다시 지역사회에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박남춘 시장에 대한 불편한 속내도 드러냈다고 하던데요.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신창현 사장이 박남춘 시장이나 같은 더불어민주당 출신입니다.
예, 예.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힘을 합해도 모자랄 판인데 이 대립 양상을 계속 연출하고 있어서 보는 이들도 안타까운데요. 같은 당 출신이라고 비판할 것은 비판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매립지공사 사장이 지역 정서는 고려하지 않고 이 매립지 연장 쪽으로만 너무 너무 앞서간다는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무엇보다 2025년 이 매립지 종료는 박남춘 시장의 핵심 정책입니다. 그런데 신창현 사장이 박 시장을 겨냥하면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신 사장은 기고문을 통해서 인천시가 수도권 4자 합의를 이행하려는 노력은 안 하면서 최장 2050년 이후까지도 쓸 수 있는 수도권 매립지의 2025년 사용 종료만 주장한다는 취지로 글을 썼습니다.
음,
특히 합의서에 없는 이 매립지 종료 주장은 쓰레기 대량의 우려와 혼란만 초래한다고 이렇게 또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이 같은 주장이 그 매립지 연장 필요성을 노골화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2025년 매립지 종료를 주장하는 박남춘 시장을 정면으로 공격한 것이라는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당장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서는 논평을 내고 신 사장의 기고문에 대해서 또 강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다고 하는데 이 내용도 전해주시죠.
네, 이 국민의힘 인천시당이 어제 논평을 냈는데요.
예.
논평을 통해서 신창현 매립지공사 사장이 경질과 함께 수도권 매립지공사의 인천시 이관을 정부에 촉구해야 한다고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요즘 이렇습니다. 신창현 사장이 매립지 종료와 관련해 최근 잇따라 인천 시민의 정서와 반대되는 매립지 연장 주장을 담은 언행과 기고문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시당은 신 사장이 주로 이 중앙 매체에 같은 글을 싣고 있는데 이는 전형적인 이 괴벨스식 여론전이라고 비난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좀 괴벨스라는 인물은 이 독일의 나치 정권 당시 이 규모한 그 선동 정치로 국민을 전쟁에 동원한 이 전범인데요.
그렇죠.
좀 이런 표현은 적절한지 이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국민의힘 시당은 신 사장이 잇따른 일탈 행보가 이 단순한 도발이 아니라 망발이라면서 그 뒷배를 이 상급기관인 환경부에 있다고 이렇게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인천시장에 대한 문제도 제기를 했을 것 같은데 뭐 대안도 제시를 했을지 모르겠어요.
네. 국민의힘 인천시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인천시 그에 대한 문제 제기도 했습니다. 박남춘 시장에 대한 책임도 물었는데요. 신창현 사장이 개수단 도발에도 무엇이 두려워서 어떠한 조치나 항의도 하지 않느냐고 이렇게 질책했습니다.
예.
이 같은 질책의 배경은 이 신 사장과 박 시장 모두 같은 민주당인데다 어쨌든 이번 상황이 인천 시민의 고통을 전제로 한 것이라는 점에서 이런 그 질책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시당은 이번 사태에 대한 대응으로 그 박남춘 시장이 즉각 매립지공사 사장과 환경부 장관 등이 참여하는 3자 대면을 가질 것으로 주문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3자 대면을 통해서 신 사장 주장의 정확한 배경이 무엇인지를 좀 밝히고 또 신 사장의 경질 요구와 함께 매립지 공사의 인천시 이관을 강력히 주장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네.
예. 이 매립지 그 종료를 앞두고 신창현 사장과 인천시의 그 엇박자가 좀 계속되고 있는 그런 모양인데 뭐 좋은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
<laughs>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치인 출신 사장이 취임한 이후 벌써 몇 번씩 인천시와 부딪히고 있는데요.
예.
뭐 시민들 입장에서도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물론 뭐 그 신창현 사장이나 매립지공사 측 입장에서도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신창현 매립지공사 사장이 올해 7월 취임했는데요. 지금 6개월도 안 됐습니다.
예.
6개월도 안 된 상황에서 벌써 그 몇 번이나 인천시와 이제 부딪히고 있는데요.
뭐 특히나 이 부딪힌 내용이 이제 수도권 매립지 연장에 있다는 점에서 좀 인천시 입장에서 좀 물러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뭐 일단 지난달에도 언론에서 그 칼럼 때문에 좀 논란이 됐었고요. 이 칼럼 내용도 역시 그 수도권 매립지 추가 연장 이런 부분 때문에 주장하다 시민단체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기도 했고요. 또 이달 초에도 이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2026년 예정된 이 생활 폐기물 직매립 금지 시기를 2030년으로 늦춰야 한다고 발표했다가 지역사회의 반발이 커지자 슬그머니 발을 빼기도 했습니다. 네.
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시민들 사이에서는 민주당 책임론이 불거지고 있다고 하던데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신창현 사장이나 이 박남춘 시장 모두 이제 민주당 출신이고요. 그리고 또 어떤 신창현 사장이 민주당 그 국회의원 출신이라는 점에서 이번 논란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의 그 비난이 쏠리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신 사장의 행보나 이 내년 대선과 그 지방선거 국면에서 인천 지역 민주당 정치인들에 대한 그 영향이 미칠 수 있다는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2025년 매립지 종료는 그 인천의 핵심 그 현안 아닙니까?
예.
마치 이를 그 해방 놓는 이 모습이 이제 계속되면서 일단 뭐 시민들의 불만뿐 아니라 지역 여권 내에서도 이제 불만이 크다고 하는데, 오죽했으면 민주당 정치인들의 낙선운동을 하고 있다는 이런 불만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뭐 어찌됐든 뭐 상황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인천 박남춘 시장께서도 뭐 같이 얘기를 좀 논의를 좀 해봐야 되겠지만요. 매립지 문제를 둘러싼 해법 참 찾기 쉬운 것 같지 않습니다. 네.
뭐 정치적인 뭐 계산이라든지 또 선거를 위한 뭐 표심 잡기용이 아닌 진정 좀 인천 시민들을 위한 정책 수렴에 좀 제발 좀 서로서로 힘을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